씨, 씨 들어가지 않게.
음, 난 씨도 다 먹어요.
어, 씨도 먹어요?
이거 씨, 그 검은 콩처럼 뭐 이 두피랑 이 머리 숱에 좋아요.
씨도 먹어? 어, 그래? 삼켜? 아니면 씹어 먹어?
씹으면 더 소화가 잘 되니까 씹으, 씹히면 씹고 그냥 <laughs> 넘기면 넘기고 나오면 나오고.
<laughs> 내가 알기로는 삼키면 그냥 그대로 나올 텐데.
그러면 뭐 그냥 내 몸속 탐험 한번 시켜주고. <laughs>
<laughs>
응? 몸속 탐험 한번 하는 거지 뭐. 그 약간 애기들 프로그램 보면은 막 그 뭐지? 조지가 작아졌어요인가? 조, 조지가 줄었어요인가?
조,
<laughs> 그거 아니야? 조지가 줄었어요?
조지가 들었어.
<laughs> 그거 아닌가? 그 있잖아.
조지가, 조지가, 조지가 뭐예요?
그 조지 조지가 이- 미국인이에요. 조지.
조지가 아니야, 조직?
조 조지 조지 씨.
조지 씨가.
<laughs> 조지가 조지가
<laughs> 아, 뭔가 이상한데?
조지라는 애가 있어. 걔가 이제 친구들이랑 기차를 타고 이 내장 탐험하는 거 있거든.
음.
<laughs> 진짜 무슨 생각하는 거야 지금?
<laughs>
어? 갑자기 조지? 이런다. 아니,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조지가 줄었어요. 그 애가 아니 이게 아 얘기를 해주겠다. 얘가 줄어드는 거야.
음.
뭘 잘못 먹었나 그래가지고 어, 앤트맨처럼 작아져.
앤, 앤트맨이야? 아, 아, 그, 그, 참, 탐험하는 거야?
그래서 이 어, 애기들의 그런 뭐랄까 그 유아 프로그램이야.
아.
나 어렸을 때 본.
음, 그래서 막 적혈구랑 만나고, 백혈구랑 만나고, 아.
어, 막 그런 거야. <laughs> 근데 갑자기 뭐 갑자기 몸속으로 들어가고 갑자기 조지가 줄었어 이러니까 너무 이상한데 그게 뭐냐면 뭘 먹었나?
<laughs>
뭐 마법에 걸렸나?
음, 음.
그래가지고 애가 작아지는 거야. 이렇게 이 후- 소박씨만큼 작아지는 거야.
아이가 줄었어요라는데.
아니야, 걔 이름이 조지야. 그래서 조지가 줄었어요야.
<laughs>
<laughs> 조지는 줄기도 하고 늘기도 하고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
샤브샤브에 버섯 넣으면 맛있지.
<laughs> 샤브샤브에 벗어놓긴 뭘 벗어놔요?
<laughs> 버섯을 넣었다.
뭐 샤브샤브에서 뭐 무슨 목욕하세요?
<laughs> 애벌 빨래, 애벌 빨래, 샤브샤브 애벌 빨래.
샤브샤브에 벗어놓게? <laughs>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다 했어. 근데 얘 여기 이거 이거 좀 파줘.
음, 오케이.
원래 반쪽 딱 이거 이거 잘라달라니까 이거.
응, 맞다. 깜빡했다.
그게 뭘까?
씨,
씨?
여드름.
아, <laughs> 화가들은 뭐야? <laughs>
<laughs> 어? <laughs> 주근깨 하려다가 <laughs> 어떻게 하면 더 충격적으로 말할까?
사과 여드름 충격적이네.
음, 씻어갖고 올게. 약간 근데 식감이 좀 바삭하긴 한데 여러모로
멈춰 먹었어?
저기 가서 뭐 먹었어. 컵! <laughs> 컵이 맞아. 여러분, 두바이의 뒤를 잇는 딩만스 쿠키 제가 인스타에서 봤거든요. 그래서 제가 못 참고 <laughs> 이걸 또 사와버렸습니다.
터져버렸다.
너무 많이 돌렸나요? <laughs> 어, 이 딩만스 쿠키가 뭐냐면 이게 <laughs> 이게 딩만스 쿠키가 <laughs> 딩만스 쿠키 <laughs> 이게 딩만스 쿠키라는 건데요. <laughs> 이게 딩만스 쿠키라는 건데요. 이게 두바이에 들어있는 어, 아니야.
여기 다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짜야지 이거.
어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원래 이렇게 두 손 이렇게 짝 짜게 먹어야 되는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. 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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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나는 거거든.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
어때? 마시멜로야?
음, 마시멜로라고 들었는데 마시멜로가 녹아서 약간 치즈처럼 됐어요.
전자레인지 몇 초 돌렸어요?
삼십 초요.
<laughs>
여러분들 십 초만 돌리세요. <laughs> 딩만스, 딩만스. 뒷맛은 쿠키가 아니고요.
앞맛은 뭐야?
<laughs> 앞맛은, 아, 뒷맛은 쿠키가 아니고요. 딩만스 쿠키. 딩만스 쿠키. 뒷, 뒷맛은 쿠키가 아니고, 어, 딩만스. 그거 이틀 전에 봤잖아, 그치? 그래서 내가 그새 아니, 이 집에가 똥을 묻혔어요.
음. 어! 뭐야 이거? 어.
똥이 아니야. 사료네. <laughs> 사료야, 사료.
아, 똥인 줄 알았네.
야, 너 언제 먹으려고 이거를 엉덩이에다가 꼬붙여놨어? <laughs> 너 이거 언니 못 먹게 하려고 너 이거 엉덩이 꼬붙여놨어?
하늘에 먹어.
내가 부족함이 없이 주는데, 어? 이걸 또 언제 먹으려고 엉덩이에다 붙여놨어? 아유, 이 기집애 진짜.
꼬리털부터 따라왔나봐.
음, 어, 왔다. 내가 할게. 애기 안고 있으니까. 너무 맛있어. 원래 사람이 이렇게 기대를 하면 안 돼. 그래서 <laughs> 기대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.
그래.
응?
오, 진짜 맛있다.
이게 뭐야? 이거 뭐지?
얼음.
아니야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뭐, 시그널이야? <laughs> 손에 초콜릿도 묻어있어. 손 닦아.
먹어볼래?
아니야, 안 먹을래. <laughs> 그걸 어떻게 먹어?
안 짜겠어.
아니, 샤 먹어. 에이, 방송 중에 그러면 안 되지. 일어서서 줘, 일어서서. 방송 중에 주면 안 되지.
독특하지?
젤리인데?
되게 독특하지?
음.
이상한 거 들었어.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<laughs>
음. 젤리인데, 젤리?
음,
젤리가 얼어서, 얼어가지고 식감이 좀 그런 거지?
이상해.
어미,
어린네. <laughs>
음.
오늘 디저트 말고 뭐 먹었대? 이러는데 <laughs> 예의 없게 보여줘야지.
어린님이 갑자기 낙타질 하다가 <laughs> 십구 금
<laughs>
<laughs> 낙타질 뭐야?
낙타질하다가 십구 금까지.
아, 낙타질 뭐야, 나.
아, 아, 너무 웃겨. 음.
낙타질 빵 터졌다.
아, 낙타질하다가 왜 십구 금으로 가냐면서 아무래도 보이씨도 걸릴 줄 알고 이런데.
<laughs>
<laughs> 예의 없게래. 아, 너무 웃겨. 낙타질 너무 웃겨. 되새김질까지 하고. <laughs>
다음에는 예의 있게 보여드릴게요.
음. 그래서 뭘 준 거야 이런데 우리 <laughs> 젤리 젤리. 식감이 되게 이상했어.
여기도 있다.
오. <laughs>
음.
맞아, 그거 똑같은 거야?
음.
그럼 먹어. 맛도 똑같지? 그럼 굳이 낙타질 할 것도 없었네. 두 개였는데 낙타질까지 했네. 이게 홍콩, 홍콩 디저트라면?
음.
어머, 이래서 치워야 돼. 나 지금 순간 애기 사료 주워 먹으려고.
<laughs>
내가 이거 초콜릿이 이렇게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옆에 여기 이렇게 <laughs> 보비 엉덩이에 붙었던 사료가 있는 거야. 근데 나도 이게 초코칩 같이 생겨가지고 <laughs> 보비 똥구멍에 붙어있던 거 주워 먹을 뻔했어. 이래서 자꾸 바닥에 있는 거 주워 먹는 버릇을 들이면 안 돼.
아주 방송감이 응?
어, 나, 먹었어야 되나요?
죽었네.
<laughs> 어, 아니에요.
<laughs>
이거 보비가 먹으려고 엉덩이에 숨겨놨던 거잖아요.
보비가 준 거지.
어, 큰일 날 뻔했어. 어, 진짜 큰일 날 뻔. 이거 또 뭐 먹을 뻔. 응? 우리 또 뭐 먹을까? <laughs> 뭘 또 먹으려 그래? 응?